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나스타샤입니다. 제가 혼자 여행을 다니고 혼자 사는 이야기들을 많이 공유를 해드렸는데, 어떻게 보면 인터넷에 이게 퍼진다는 게 되게 무서운 일일 수도 있어요. 나는 그렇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당했던 일, 원룸에 괴한이 침입했던 일, 실화입니다. 100% 실화고 하나도 꾸며진 게 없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혼자 사는 원룸 가구이신 여성분들 방범 키트를 양천구와 마포구에서 나눠준다고 해요. 신청을 해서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받으셨으면 좋겠고, 안정이 좀 보장될 수 있는 나라가 되면 좋겠다. 그리고 제가 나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당했던 이야기들을 한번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 3, 4년 전에 혼자 저는 그때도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 원룸이었고 경비실이 없었고, 그러나 현관문은 비번이 걸려있고, 그리고 저도 도어락으로 문을 열고 닫는 형식의 원룸이었어요. 2층에 살고 있었고 엘리베이터는 없는 원룸이었는데, 제 기억으로는 그냥 천장에다가 화재 경보기처럼 돼 있는데 그게 알고 보니까 몰래카메라고, 그걸 통해서 저희가 도어락으로 치고 들어오는 비밀번호를 다 알고 있는 그런 수법이 터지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거에 대한 생각은 아예 하지를 못했고 자연스럽게 그냥 도어락을 띡띡띡띡띡띡띡 하고 들어갔죠. 근데 저는 그래도 약간의 경계심이 있었기 때문에 항상 비밀번호가 6자리에서 8자리였어요. 그리고 저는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씩 바꾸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한 날은 제가 그냥 집 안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었는데 아마 그게 한 9시쯤이었어요. 근데 저희 집 앞에 놀이터가 하나 있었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거기는 대학가 앞입니다, <laughs> 여러분. 대학가 바로 앞에 있는 원룸이었어요. 그 앞에 어린이들이 어떻게 또 현관 비번을 알고 올라왔는지 모르겠는데 막 바쁘게 뛰어다니는 거예요. 두 명인지 한 명인지 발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아, 얘는 어떻게 밤 9시까지 이렇게 있지? 뭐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애가 온 동네 초인종을 다 누르고 다니는 거예요. 띵동 띵동 이런 소리가 났고, 그 2층에 4개의 가구 정도가 살고 있었는데 그 4개의 가구를 다 누르더라고요. 저희 앞집도 누르고 나서 저희 집을 딱 눌렀는데 제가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애긴 줄 알고 인터폰을 딱 받았어요. 저는 인터폰 화면이 보이지 않고 전화로만 되는 원룸이었거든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이렇게 짜증을 내면서 딱 받았는데 대답을 안 하는 거예요. 아예 대답을 하지를 않길래 아, 이게 뭔 일인가, 진짜 얘 짓궂다 싶어가지고 인터폰을 다시 올려놓고 저는 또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또 띵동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다시 들고 누구세요? 라고 했는데 바쁘게 뛰어다닙니다. 그 2층을 계속 돌아다녀요.
소름 돋지? 아, 지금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하다가 남자친구 얘기해도 돼? 너무 무서운 거예요. 집에 가지 말라고 붙잡아뒀거든요. 그래가지고 계속 돌아다니길래 아예 짜증이 나서 그리고 그냥 인터폰을 빼놨어요. 근데 빼놔도 밖이랑 연결이 돼 있어서 이 애가 돌아다니든지 말을 하든지 그게 다 들려요. 근데 한번 띵동을 하고 갑자기 도어락 그 뚜껑 있잖아요. 뚜껑을 띠리릭 이렇게 열더니 제가 그때 6자리였는지 8자리였는지 모르겠는데 그 자리를 다 똑같이 치는 거예요. 띠띠띠띠띠띠 띠띠띠 이렇게 나는 거예요, 소리가. 분명히 6자리에서 8자리인데 그 자리를 똑바로 알고 있었지만 뭔가 좀 틀린 거죠. 그래서 제가 그때 이상한 걸 눈치챘어요. 아, 이거는 애가 아니다. 제가 인터폰을 통해 말합니다. 누구세요? 근데 그 순간에도 제 도어락을 다시 한번 닫았다가 다시 열면서 띠띠띠띠띠띠 누릅니다. 저는 그때부터 상황의 심각성을 너무 깨달아가지고 경찰에 전화했어요. 빨리 좀 와주세요. 어떤 사람이 저희 집 문을 열려고 해요. 경찰이 어디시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희 집 주소가 기억이 나질 않는 거예요. 잠깐. 너무 당황해가지고 진짜 사람이 당황하면 어떻게 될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몸이 온몸이 떨리고 아무 생각이 안 나거든요. 그 상태로 한 1분 정도 있다가 말을 했어요. 아, 여기 어디 어디예요. 빨리 와주세요. 그렇게 하고 기다리는데 다시 한번 제 도어락을 열려고 시도합니다. 띠리릭 띠띠띠띠띠띠띠 띠리릭 소리가 나는 거예요. 문이 열렸어요. 다행히도 그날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밑에 그 문 잠그는 부분이랑 위에 이렇게 걸쇠 있잖아요. 그 걸쇠도 한 일주일, 2주일 전에 아, 이 집 뭐 학교 앞이고 놀이터 앞이긴 한데 내가 불안해서 집주인 아저씨한테 말했었어요. 아저씨, 저 이거 걸쇠 좀 해주세요. 다행히 걸쇠도 있었고 밑에 문을 잠그는 그 부분도 다 잠겨 있었지만 문이 어쨌든 열렸잖아요. 너무 무서워서 부엌에서 칼을 들고 덜덜덜 떨면서 기다리기 시작했어요. 그때 때마침 경찰이 왔습니다. 삐보 삐보 하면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범인은 달려가듯이 없어졌어요. 똑똑똑 경찰입니다. 이 얘기를 했는데 저 말고도 바로 앞집에 어떤 언니가 살고 있었거든요. 그 여자분한테도 똑똑똑 경찰입니다. 신고하셨죠? 제 집과 바로 앞에 살던 집 언니 문을 열어서 조사를 하기 시작합니다. 맞은편 언니네 집은 걸쇠 없었고 도어락이 없는 문고리만 있는 집이었어요. 거기 사는 사람이 욕을 하지 않았다면 도어락도 문고리도 설치를 해두지 않는 집이었던 거죠. 문 하나 사이에 두고 그 범인은 이렇게 열고 있었고 그 언니는 그 걸을 잡고 있었대요. 열리지 못하게.
그러다가 경찰에 도착한 거예요. 그리고 저는 2주 후에 이사를 갔습니다. 내가 이런 기억을 갖고 있는 한 못 산다 이러고 나왔는데, 여러분 정말 어쨌든 여러분 이거는 저희가 조심한다고 될 문제는 아니에요. 이 사회가 좀 더 안전해져야 되고 여자 혼자라고 타겟이 되지 않는 세상이어야 되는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만 공유하지 말고 주변에 어떤 분이든 공유를 해서 저희가 좀 더 편안하게 자유롭게 다닐 수 있는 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끝으로 나중에 지문 감시까지 해갔지만 결국 잡지 못했어요. 이런 일이 일어난다고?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아 그냥 유튜브에서 어떤 여자애가 그랬대, 야 진짜 무섭지 않냐? 이러고 끝날 수도 있는데, 저는 실제로 원룸에 혼자 사는 여자인 친구들이 굉장히 많아서 되게 다양한 경우를 들어봤는데, 한 친구의 얘기까지 한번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그 친구도 혼자 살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제 밖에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는데 밖에서 누가 두드리더래요, 문을. 그래서 딱 열어줬더니 전단지를 이렇게 주시더래요. 예? 이러고 그냥 받았대요. 전단지를 받고 문을 딱 닫았대요. 그때는 낮이었으니까, 그리고 그 앞에는 학교고 사람들이 많이 다녔으니까 별로 의심 없이 그냥 문을 열어서 전단지 받은 거예요. 근데 문을 열어서 아무 말 없이 전단지를 딱 주고 갔다는 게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상하긴 한데 나갈 채비를 1시간 동안 했대요. 나가볼까? 이러고 문을 딱 열었는데 그 앞에 전단지를 줬던 그 남자가 그대로 서 있더래요. 그 남자가 바로 제 친구한테 손을 뻗더니 목을 이렇게 잡더래요. 목을 잡고 집 안까지 끌려 들어가서 목이 졸리기 시작합니다. 진짜 말만 해도 좀 무서운데 버둥거렸죠? 심하게. 근데 그 소리를 지나가던 주인집 아저씨가 뭐야! 하자마자 그 졸린 목을 풀고 도망을 갔대요. 나중에 어떻게 어떻게 해서 잡았는데 알고 보니까 바로 옆 동네에서 출소한 지 3개월도 안 된 사람이 나와서 다시 1인 가구 여성을 대상으로 범죄를 저질렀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나도 이런 경험이 있다는 것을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댓글로도. 그래서 이 이야기가 더 많이 많이 퍼져나가게. 결국 잡지 못했던 그 사람들이 또 똑같은 짓을 저질렀고, 잡았어도 아무 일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술 먹었다는 이유만으로 풀려났더니 또 이런 일을 만들었고, 그런 것들이 많이 많이 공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